넘겨. 그래. 아!
찍어쳐야지.
아, 저, 저, 너 나와야 되겠어.
아니 이걸 찍어쳐야지.
아, 정말. 야, 자철이가 나.
자철아.
이 팀의 구멍이 구자철이랑
야, 우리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야?
김종국이었어.
야,
구자철이랑 김종국만 빠지면 이겨, 이 팀.
자철아 지금 자철아 이거 아니잖아.
자철아 너라고 교체 안 될 거라 생각하지 마. 형 이번에 자철 정확히 한번 올려서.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해볼게 진짜. 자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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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다 네 거다
좋아, 받아, 받아, 받아. 자철아, 자철아, 이거다, 이거다.
네 거다 네 거다 네 거다 네 거다.
아, 이거다, 이거다, 아, 이거다. 아,
아니, 뭐야, 뭐야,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하자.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 더.
자철아.
가는 거야! 한 번 더.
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이거 될 때까지 하는 거야.
여기 있었구나, 현진아.
높다, 높아.
내가 띄워줄게.
오, 높다, 높아.
내가 띄워줄게.
오.
아, 올려줘. 그냥 좀 너무 서브가 낮으면 아,
맞다! 야, 이거 온다, 온다.
한 번에.
형, 제가 뭐가 돼요?
한 번에 뭐.
야, 야, 지성아, 이제 그걸로 가자.
와!
어, 받아야 돼, 받아야 돼.
야 이거 안 보여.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조심, 받아, 받아.
음악을 했어야 돼, 쟤.
좋다!
오, 오, 됐어.
받아, 받아, 받아. 그렇지. 오, 좋아, 좋아.
됐어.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예!
어. 됐어. 됐어, 이제.
좋아.
그렇지, 가까이 있어, 항상. 항상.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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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공, 공.
맞아, 맞아. 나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어, 뭐야? 아직 안 끝났어. 잘했어, 잘했어. 설리야, 잘했어. 그렇지.
마이.
어이, 뭐, 뭐, 뭐. 어, 좋아. 뭐, 뭐, 뭐. 어, 좋아.
됐어.
예.
좋아. 이번에 좋아. 좋아. 이제 우리가 완전 왔어, 이제 왔어.
탄력 받았어, 탄력 받았어.
야, 자철아, 네가 빠지니까 잘 된다. 어떻게 된 거야? 어?
어떻게 이렇게 술술 풀리냐? 술술 풀리네
아,
야,
술술 풀려.
지성아.
정말. 야, 자철이가 없으니까 왜 이렇게 진짜 점수가 쫙쫙 올라가냐? 파이팅.
아니, 보니까
야,
야, 미안한데 좀 시끄럽거든?
자철이가, 형, 자철이가 깽가리 잘 치네.
그러니까.
음악을 했어야 됐나?
어, 음악을, 음악을 했어야 돼, 쟤.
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좋아. 들어와.
설리랑, 설리랑 바꿀까?
누구?
가겨.
조심해, 조심해.
형, 형, 줄게, 줄게, 줄게. 바로 그렇지!
손으로, 그렇지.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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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다. 예.
자, 간다.
나도 나도 나도.
좋아, 좋아, 좋다.
좋다.
맞춰라. 좋아, 좋아, 좋다.
좋다.
맞춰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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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로 살짝 살짝.
좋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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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야, 이거 못 받는다.
좋아.
그렇지. 야, 이거 못 받는다.
안 되죠.
받기 힘들어.
야, 조심해, 앞에.
좋다. 좋다. 좋다.
아, 아, 죄송합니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야, 좋았어.
그러지 마세요.
좋았어. 아, 족구 정말 재밌어. 오랜만에 하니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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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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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그렇지.
박진영.
자, 오, 패스한 건데, 패스한 건데 글로 가네.
계속이요.
조심, 조심, 조심.
나와 나와.
이거 어떻게 막어? 구석이야, 구석이야. 족구는 구석이야.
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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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그렇지, 자철아.
자철아. 왔다 왔다 왔다.
에이! 왔어, 왔어! 예! 에이! 왔어, 왔어! 예!